올해도 너무너무 좋아요. 올해 그 운세를 받아서 하시는 일 마무리 잘 하고 좋은 운이 있는 사람이 같이 달라붙으니까 같이 뭐를 하셔도 좋고 땅이나 집이나 내놨을 때 안 팔렸던 거는 올해 팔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2025년 하반기 우리 65세 신축생 소띠분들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네. 네.
선생님, 일단 지금까지 이분들 점사 봐주셨을 때 작년이나 올해 상반기까지의 흐름 좀 어떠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 소띠들은 보면은 이렇게 우직하고 가부장적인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같이 사는 사람은 힘이 들어, 소띠랑 살면은.
음,
그런 사람이 조금 많이 있는데, 그 가부장적인 걸 조금 내려놓고 자유롭게 이제는 벌어 놓은 만큼 벌어놨으면 놀러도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작년에는 소띠들이 몸이 많이 아팠을 거예요.
건강으로요.
네, 건강이 많이 안 좋고 그렇게 하고 금전은 자질구레하게 자질구레하게 나가요.
음, 네네.
문턱문턱 나가는 게 아니고, 응? 내가 월급이 100만 원이야. 100만 원인데 그 돈이 갑자기 없어져.
음,
사라져. 나가는 돈이 그렇게 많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질구레하게 나가는 돈이.
네네.
그래서 자질구레하게 나간 돈이 네, 많이 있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소띠들이 보면은 우직하고 그렇게 고집도 세고 그렇게 가부장적인 건 있어도 그래도 소띠들이 참 착해요.
음,
소띠들도 많이 착해가지고 남을 이용을 할 수 없고 남한테 이용을 많이 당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소띠들도 많이 우직하기는 하지만 그것만 너무 믿고 그게 고집으로 변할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고집으로 그냥 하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 힘들어지니까 이제는 마음 편하게 편하게 그렇게 하고 지냈으면 좋겠고요.
음, 음,
뭐 올해도 너무너무 좋아요. 올해는.
아, 그래요?
네, 올해 너무 좋으니까 올해 그 운세를 받아서 하시는 일 마무리 잘 하고 이제는 나이 더 들기 전에 놀러도 다니고 그렇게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보실 때 올해 하반기 운세 중에 어떤 쪽의 운기가 가장 좀 좋아 보이시나요?
여기는 이제 몸수가 조금 몸수 걱정이 돼요.
호전이 이제,
이제 그래서 몸수가 조금 많이 사고수도 조금 보이고 하니까 금전운은 좋지만 하반기 들어가서는 이제 조금 내년으로 돌아가기 전에 조금 운이 또 바뀔 수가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정직하게 살아온 만큼, 정직하게 살아온 만큼 정직하게 버시다가 그렇게 내 몸수만, 사고수하고 몸수만 조금 가리면은 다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건강은 뭐 건강검진이라든지 이런 것만 잘 받으셔도 네네.
그렇죠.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건강 좀만 주의하시면 나머지 운기는 좋아질 거다 이렇게 보이시는 거고요.
좋죠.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금전만큼이나 또 중요한 게 인간관계잖아요.
네.
사람. 이 주변의 사람들도 좀 이제는 좀 이제 안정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신축생분들.
올해는 인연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인덕도 또 내가 받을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사람이 조금 꼬이고 이렇게 화목하게 이렇게 좋은 사람이 많이 붙는 그런 해예요.
음,
그러니까 나쁜 기운이 있는 사람이 달라붙는 게 아니라 좋은 운이 있는 사람이 같이 달라붙으니까 같이 뭐를 하셔도 좋고, 좋은 맞으면은 맞는 사람이 많이 붙고, 나하고 그 사람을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조상에서, 소띠들은 조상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이렇게 보살펴 주시고 하니까 조상님들을 생각을 해서 조상님들한테 감사하다고 도와달라고 이렇게 하시면 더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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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신축생분들 확실히 지금까지 힘들었던 거에 대한 보상이 좀 이루어지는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럼 맞습니다.
올해는 네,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60대 나이시면은 아마 문서 쪽도 이렇게 관심이 많으실 텐데.
그렇죠. 문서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문서를 지금까지는 안 팔렸었는데, 응? 건물이나 땅이나 집이나 내놨을 때 안 팔렸던 거는 올해 팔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안 나갔던 거 올해 이렇게 내놓으시면은 잘 일이 풀리고, 빨리 팔릴 수도 있고, 많이 그게 잘 운세가 잘 돌아갑니다.
음,
힘들지 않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확실히 운기가 많이 좋아지시는 것 같아서 다행이고, 마지막으로 60대 나이시니까 가정을 대부분 가지고 계실 텐데, 가정에서의 운기 좀 어떻게 바뀔까요?
가정에서 운기라는 것은 가족이 똘똘 뭉쳐가지고 서로 사랑을 하면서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가부장적인 게 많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가부장적인 것만 빼고 이렇게 식구들하고 같이 어울리려고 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하면은 그렇게 하면, 그러면 나쁜 것도 좋아지고 가부장적인 걸 일단 내려놓으시고 가족들하고 상의를 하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음, 어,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신축생분들 선생님 말씀처럼 올 한해 하반기에는 웃을 일만 가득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뭐 궁금한 점이나 고민거리가 있으신 분들은 개인 상담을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짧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가부장적인 분들은 나를 한번 다시 돌아보고 그렇게 하고 그 상대방이 얼마나 힘들었나를 먼저 한 번만 생각해 준다면 그 복이 더 두 배로 해서 나한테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가정뿐만 아니라 다른 데에서 사람들, 인간들 만나고 교류를 할 때 그분들한테 그거를 내 가부장적 고집을 조금 꺾으면은 그게 너무 좋은 일로 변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고집부터 내려놓으시고 그 가부장적인 거를 조금 내려놓으시고 다른 사람 말을 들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